하실 때 약간 우리가 왼쪽 어깨 이렇게 입을 먹는 느낌은 takeaway에서 결정이 됩니다. Takeaway 때 내가 들리면서 무언가 계속 올라가는 느낌이냐, 아니면은 takeaway 잘하고 그 다음부터는 확실하게 흉추 회전을 하면서 갈비뼈 쭉 돌려주면서 하체에 힘 좀 들어가는지, 많이는 안 실려도 되고 살짝 버티는 정도만 되면 되고요. 이렇게 들어가는지 그 차이가 지금 우리의 백스윙 top을 만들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러면은 스타트를 내가 손으로 들어 올리는 느낌은 절대 나면 안 되고, 일단 어드레스 각에서부터 저희가 틀어줘 버리죠. 그러면은 밀려요. 그러면 오른발에 체중이 실리게 되고 다운스윙 할 때 오른 무릎이 구부러지고 오른 무릎, 오른 골반이 빠지게 되고, 그러면서 다시 상체가 덮어치는 악순환. 낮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아 손위치가 낮고, 그 다음에 손과 상체, 음, 명치 같이 공간 유지해 주시면서 같이 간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시선 살짝 따라 들어갈 수도 있고, 클럽 자체가 약간 요렇게 뒤쪽으로 넘어가는 듯한 느낌이 있죠. 뒤쪽으로 넘어가는데 다운스윙, 뒤쪽으로 넘어가는데 다운스윙, 이게 힘이에요. 그래서 아 백스윙 내가 이게 입이 막히는 거는 꼬임을 만들어낼 수 없을 뿐더러 하체 힘도 못 쓰게 되고 다운스윙 할 때 쓸 수 있는 힘도 너무 한정적이고 매번 바뀌게 될 거예요. 그런 상황입니다.